자, 일단 사인의 세제곱 더하기 코사인의 세제곱이니까 요걸 구할 때 생각해야 될 식이 뭐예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요거의 세제곱에서 곱셈 공식 변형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3 곱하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요런 건 헷갈리면 안 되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문제에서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주어졌어요. 얘가 5분의 1이다 라고 주어졌어. 알겠지, 그지? 자, 그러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해야 되는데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바로 못 구해도 이거의 제곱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더하기 2 사인 코사인이잖아, 그죠? 근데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항상 1이다, 그죠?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다라는 거죠. 근데 사인 코사인이 5분의 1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얘는 1 플러스 5분의 2가 돼, 그죠? 그래서 얘가 5분의 7이다 이거야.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런데 세타가 1, 4분면 각이다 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사인 세타도 양수고 코사인 세타도 양수니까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 양수일 거 아니야, 그죠? 그 양수의 지금 제곱이 5분의 7이다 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루트만 붙여주면 된다, 그죠? 얘가 5분의 7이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루트 5분의 7을 세제곱하면 루트 5분의 7의 세제곱은 요거다, 그죠? 요거. 근데 요렇게 해서 제곱이니까 얘가 5분의 7. 그래서 5분의 7 곱하기 루트 5분의 7, 그죠? 그래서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세제곱은 5분의 7 곱하기 루트 5분의 7이 됐고, 마이너스 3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또 루트 5분의 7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루트 5분의 7이다 라는 거야. 그러면 얘는 루트 5분의 7 마이너스 5분의 4니까 5분의 3이니까 5분의 4 루트 5분의 7이에요. 그죠? 얘는 루트 5분의 루트 7이니까 이렇게 되니까 유리화만 해주면 루트 5, 루트 5 곱하면 된다. 그죠? 그러면 25분의 4 루트 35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b분의 a 루트 35니까 b분의 a가 요 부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b가 25고 a는 4다. 그지? 그래서 b-a는 정답은 21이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